네, 애국 시민 여러분, 여기는 청와대 경제수석으로 있던 윤종원 씨가 행장으로 내려와 있는 기업은행 앞입니다. 오늘 취재 나와 보니까 바로 조금 전에 이 승용차가 이쪽으로 나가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여기로요. 예. 그런데 제가 와서 취재 들어가니까 차량이 저쪽으로 갑니다. 저기 버스 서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거죠. 예. 이렇게 피해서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윤종원 행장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의 능력인지 아니면 비서실의 능력인지 경비실의 능력인지 홍보실의 능력인지 청와대의 능력인지 당정청의 능력인지 국민의 능력인지 그 배짱이 어디서 나오는지, 본질이 윤중원이는 배짱이 있는 건지 아니면 당정청을 믿는 건지 시민사회를 믿는 건지 언론을 믿는 건지 경찰을 믿는 건지 경비실을 믿는 건지 야당을 믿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지만 저는 찾아내겠다 이겁니다. 같지도 않은 힘과 배짱, 그자들의 힘과 배짱을 찾아내겠다 이겁니다. 국민에게서 나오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윤종원 씨가 자기 힘은 국민에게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잘못된 일이 있으면 빨리빨리 고쳐 나가야 되는 게 보통 사람의 일 아닙니까? 이 사회가 더욱 악해지는 것은 이 윤중원이 하나로 인해서 당정청이 더러워지고 경비실이 더러워지고 홍보실이 더러워지고 비서실이 얼마나 더러워집니까 이게.
윤종원이를 행장을 1층 로비 가서 면회 신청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1층에 계신 그 아가씨들도 순경급 이상입니다. 대단합니다. 저 한 세 번 정도 놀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는 접수도 안 받아요. 로비에서는 접수 못 받습니다. 여기는 안 받게 돼 있다. 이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밖에 나가서 전화로 하든지 그건 알아서 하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또 하나, 여기 직원들이 1층으로 담배를 피러 내려오는데 실시간으로 내려와요. 한 시간에도 뭐 담배 피러 몇 번씩 내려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내려올 때 보면은 이 경비들이 보는 사람마다 배꼽 인사. 이게 두 번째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아직도 이러고 있는 것이 이게 기자들도 많이 봤을 테고 일반 시민들도 많이 봤을 텐데 이것을 정상으로 보고 있다. 여러분, 숫자가 많으면 이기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대검 앞에서 취재를 하고 있는데 정의를 빙자해서 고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공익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취재를 했는데 공익과 정의를 위해서 대검에 고발한다는 사람들이 욕지거리와 행패예요. 주먹으로 치겠다 이거예요. 이런 사이가 돼 있다 이거예요. 경찰도 몇 명만 모이면 지가 힘 있는 줄 알고 이 정말 이 사회 고쳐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소고발하는 사람들 깨끗한 줄 아세요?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공익을 위해서 한두 번 고발한 게 아니라 공식적으로 46차째래요. 46차. 응? 그래서 내가 대검과 경찰에 요구했어요. 이 양반들 고소고발하는 거 이 양반들부터 내사 한번 해보라 그래요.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사람들은 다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5천만이 다 집어넣겠대. 자기는 죄 없어요. 4,999만만 죄가 있는 거예요. 배짱은 얼마나 좋습니까? 딱 전에 보면 주먹은 또 얼마나 셉니까? 순 공갈시대로 접어들었다 이거예요. 누가 이렇게 만드냐 이거예요. 내가 볼 땐 지금 이 앞에는 윤종원이가 그러고 있다 이거예요. 당정청의 망신이요, 대한민국의 망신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고쳐나갑시다. 이 대한민국 사회를 아파트 문화가 들어서기 전, 경제개혁이 이륙하기 전 담을 허물고 이웃지간에 수저가 뭐가 있는지 돈이 얼마 있는지도 알면서 서로 사랑하며 살던 시대, 그때가 그립지 않습니까? 그 돈이 조금 들어가니까 처먹고 살만 하니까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질감이 생기고 외로워지고, 그래서 반려견이나 키우고 앉았고 똥이나 주워 담으러 다니니, 이게 경제개혁으로 이루어진 산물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경제도 좋지만 인간들 통제해야 됩니다. 정부가 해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민간인이 대한민국의 본체, 주체, 실제 주인인 우리가 당정청이야 야당, 언론, 법조계 등 우리가 지도 단속을 하지 않으면 누가 고치겠습니까? 저기 차량을 보세요. 이쪽으로 안 옵니다. 예, 뭐 거의 간부인 것 같아요. 예, 대기하고 있네요. 보통 때 다 이쪽으로 운행했습니다. 물론 5시 30분 정도 되니까 퇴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크게 비춰주지는 않겠습니다. 아이고, 굉장히 막 배꼽 인사가 세네요. 예, 출발합니다. 예, 아유, 배꼽 인사 보세요. 이쪽으로 안 온다니까요. 제 힘이 이렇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 넉넉하게 여유롭게 삽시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앵커 신상돈입니다. 채널 고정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